무조건 이번에 십이월 말이나 일월까지 체지방 제가 이십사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미만으로 무조건 맞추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걸 해소하느라 폭식을 했는데 그때 살이 구십 킬로그램 넘어까지 쪘었어요. 체격이 많이 나가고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고 그 당시에 제 자신이 너무 밉고 화가 나고 그 다음에 너무 나약하게 느껴져서 그때부터 운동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운동을 해줘야 돼. 주먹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모아줘. 그렇지. 거기서 주먹으로, 그렇지. 주먹을 앞으로 보내. 펀치 날리듯이. 자, 더 해봐. 자, 해봐. 중심선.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가 있잖아. 팔꿈치가 와이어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 주먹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원장쌤이 이제는 크고 작은 이벤트를 하면서 이제 회원님들 운동 사기를 높여주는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하는데 십일월 달에 인바디 측정을 한 달간 해가지고 체지방을 얼마나 뺐는지 근육량을 얼마나 늘렸는지 분석하는 거였는데 제가 참가한 회원님들 중에서 체지방을 가장 많이 빼서 그에 맞는 상품도 받았고 거기에 되게 인정, 제가 노력한 만큼 인정받는 기분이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한결쌤을 비롯해서 모든 선생님들한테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게 제가 오전 저녁으로 나눠서 갔었는데 제 담당 선생님이 아니시고 원장쌤이 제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잠깐 수업 도중 쉬는 십 분 사이에 물어봤어도 귀찮아하시지 않고 너무 자세히 잘 알려주셨고 한결쌤은 제가 운동을 너무 모르고 처음 제대로 하는 거여가지고 여러 가지를 되게 많이 물어봤어요. 그때마다 제 멘탈 케어를 잘 해주셨고 잘할 수 있다고 격려를 항상 해주셨고 운동할 때나 수업 안 할 때나 이럴 때 제 컨디션이랑 몸 상태를 물어보셔서 식단 관리 그리고 운동법 이런 걸 다 항상 조절해 주셔가지고 끝까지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민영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 운동은 꾸준히 자기가 하려고 했지만 주변에서 들리는 소식들에 의해서 운동을 좀 접했던 케이스였고, 좀 잘못 이렇게 몸에 배어있는 습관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몸통이 굉장히 좀 움직임이 많이 제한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조금 부드럽게 풀어낼 수 있는 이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또 이 백 일이라는 시간 안에 결과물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유산소성 운동 혹은 이 전신 체력 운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자꾸 프로그램을 한번 구상을 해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본인이 열심히 할 수 있다는 어떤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제가 음, 오전 오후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또 구성을 해봤었고, 그렇게 이제 약 한 두 달 정도를 운동을 해본 결과 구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했던 민영 회원님은 결국 칠십 킬로그램 이 초반대로 해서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면서 자신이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냈었죠. 딱 민영 회원님은 어, 오래 해도 뭐 자기는 먹는 거 크게 상관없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딱 닭고기, 고구마, 그리고 뭐 김치나 고추 이런 생채소들을 뭐 버무려서 먹을 수 있는 어떤 것들과 전혀 나트륨에 관계없이 최대한 클린한 푸드들로만 구성을 해서 삼 개월 초반과 삼 개월 후가 완전히 식사가 다 똑같아요.
화이팅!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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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call my name, yes, come and say my name. Call my name, I'm never gonna stop if you just call my name. I'm never gonna drop it, gonna take it, take it, take it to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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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I'm gonna make it hot, gonna make it till it drops. Never gonna fake it up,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gonna make it, never gonna
오늘 생일인데 그냥 와서 운동하는 게 더 재밌고, 어, 원래는 처음에 등록할 때는 약간 통통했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몸도 찌부둥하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막 다니면 힘들고 그랬었는데 운동하니까 훨씬 컨디션도 좋아지고 이제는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몸이 변화하는 게 재밌어서 운동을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to the top. I'm gonna.